오늘은 전국 불안전 노동철폐연대 김혜진 활동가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보통 노동 문제를 경제 문제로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어서 저희가 가장 중요한 문제이기도 한데요.
<laughs> 네,
하여튼 오늘 다 해주신 말씀 말고 저는 지난주에 금요일이었죠. 15일 날 노동부 장관, 고용노동부 장관이 대통령에게 업무 보고를 했는데 52시간 중대재해처벌법 시행령 여러 가지 정말 노동 현안들을 쏟아내던데 하여튼 그런 걱정도 좀 있는 거죠, 지금.
네, <laughs> 네, 네, 걱정이 많습니다. 아무래도 노동자를 고려하기보다는 이제 기업의 이윤 이런 거를 고려하는 방식으로 계속 정책이 가고 있으니까요.
네.
노동자들 입장에서는 걱정이 많이 되긴 하죠.
또 하나는 52시간, 주 52시간 노동제 같은 경우도 전경련, 전국경제인연합회에서 노동부에 건의문을 내면 받아줘가지고 또 정부 정책으로 정하고 이런 과정도 약간 좀 의아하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네, 네, 네. 그렇죠. 중대재해처벌법도 마찬가지고요.
네.
시행령을 개정하려고 하는 것도 경총의 의사가 많이 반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누구 편이냐 이런 게 좀 <laughs> 드러나는 것 같아서 아쉬운데 하여튼 오늘은 쿠팡 얘기입니다.
네,
쿠팡이라면 네, 쿠팡이 단순히 물류만 하는 게 아니라 축구 중계도 하고요.
네, 네. 많이 하죠.
드라마도 하고요.
네.
네, 여러 가지 많이 하는 어마어마한 큰 기업이 됐습니다.
네, 최근에는 금융 쪽도 진출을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금융까지요.
네.
네, 재벌로 가려는 것 같은데 쿠팡 노동자들이 에어컨을 설치한다. 이건 무슨 얘기인가요?
물류센터가 굉장히 더운 곳이거든요.
네.
왜냐하면 이제 환기가 잘 안 되니까요.
물류센터라는 게 물건을 분류하는 곳.
네, 물건을 이제 쌓아두고 분류하고 이제 개별로 포장해서 그래서 이제 집 앞으로 배달될 수 있도록 하는 이제 그런 작업을 하는 곳이 물류센터죠.
네네. 네.
그런데 이 물류센터가 당연히 더울 수밖에 없죠. 이제 컨베이어 벨트도 돌아가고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일을 하니까요. 그런데 이 물류센터에 에어컨이 없거든요.
네.
냉방 시설이 없으니까 이제 한여름에는 30도도 넘고 장마철에는 습도도 뭐 80, 90 이렇게 올라가고 이러니까 노동자들이 도저히 이렇게는 일을 할 수 없다. 그래서 냉방 시설 안 해줄 거면 우리가 직접 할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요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또 하나는 물류센터에서 일이라는 게 이게 물건이 컨베이어 벨트에 돌아가면 노동자들이 앉아서 일할 수는 없고 다 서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사실은 노동 조건이 좋지 않은 곳인데 이제 본격적인 폭염인데요.
네네. 네.
아이고. 그래서 쿠팡 얘기는 뭡니까?
뭐 간단하게 말하면 노동자들이 냉방시설을 설치해달라라고 요구를 한 거고요.
네. 그러니까.
요구를 했는데 쿠팡이 그것에 대해서 아무런 답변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일체. 네.
아니, 상대가 사람이고 쿠팡은 자기들이 노동자를 직접 고용하는 걸 자랑으로 여기기도 했는데 하여튼 자기들 직원이잖아요.
그렇죠. 예. 네네.
얘기하면 그렇다 아니다라는 말을 해야 되는데 아무 말도 안 한다고.
네.
이건 뭡니까? 무슨 귀신의 조화 같기도 합니다.
그러니까요. 무려 15차례 교섭을 했는데요.
네.
교섭에서 쿠팡이 단 한 차례의 안도 내놓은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교섭이 결렬된 상태고요.
그냥 이걸 어떻게 이해하죠? 그냥 당신들은 떠드세요.
네.
나는 몰라요란 말도 안 하는 일체 아무런 말도 없는 상태요.
그렇죠. 아예 아무런 말도 안 하면 모르겠지만 이제 쿠팡의 뉴스룸이라고 있습니다.
네.
이제 쿠팡의 이야기를 전하는 쿠팡 내부의 그런 방송 시설 같은 건데요.
네네, 네.
거기에서 매번 이제 우리가 냉방 시설이 너무 잘 돼 있다. <laughs> 이런 거를 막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뭐 어딘가는 잘 돼 있겠죠.
그게 문제인 거죠.
뭐 회장님 방이나 무슨 간부 방은 잘 돼 있고 노동자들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물류센터에서 그렇게 폭염 속에 작업을 해야 된다면 이건 정말 불공정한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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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스룸에서 잘 돼 있다고 이야기하고 이제 광고에 내보낸 데는 안성센터거든요.
아, 네.
네, 네네.
물류센터 중에 안성센터는
네, 안성센터에만 에어컨이 있습니다.
전국의 센터가 대략 얼마나 있습니까?
쿠팡에서는 전국에 뭐 30여 개 지역에 뭐 한 100여 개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30여 개 지역에 100여 개의 센터가 있는데 그중에 딱 하나 안성에만 에어컨이 설치돼 있다.
네네. 네네. 뭐 다른 데 혹시 있는 데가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이제 조합원들이 있고 확인이 되는 곳은 현재 안성센터 하나뿐입니다.
네네.
그런데 이제 그거를 놓고 우리는 냉방시설 너무 잘 돼 있다 이렇게 이제 광고를 하고 있는 거고요. 또 하나는 얼음물 200만 개를 준비했다.
그게 뭐예요?
그래서 너무 더우니까 이제 얼음물을 충분하게 노동자들이 이제 먹고 시원하게 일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얼음물을 200만 개를 준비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200만 개 하면 너무 대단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쿠팡에서 일하는 노동자가 물류센터에 일하는 노동자가 4만 명이거든요.
아, 네.
200만 개를 4만으로 나누면 1인당 50개쯤 됩니다.
네네.
근데 여름이 50일이 넘거든요.
그렇지. 6, 7, 8, 9가 여름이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니죠.
네. 그래서 하루에 한 개, 그 다음에 아주 더울 때는 두 개씩 주겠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네.
심지어 얼마 전에는 노동자들이 한 개 이상 가져갈까봐 냉동고 문을 자물쇠로 채워두기도 했습니다.
아유, 정말 쪼잔하네.
네.
저 김혜진 활동가님에게 제가 자랑을 하나 하면 저희 사무실에 입구에 이제 택배 노동자들이 많이 드나드니까 저희 진짜 꽝꽝 얼린 얼음물을 갖다 놔요.
네네. 네.
몇 개를요.
네네네. 네.
그래서 여름에 되게 인기인데 사실 택배 안 갖다 주시면서도 그냥 지나가면서 하나 먹어도 돼요 이런 분들도 있죠.
네.
근데 아니 얼음이니까, 예, 저희가 얼린 걸 갖다 놓거든요.
너무 고맙습니다. 네. 네네.
근데 아니 이 얘기 왜 하냐면 <laughs> 제가 무슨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다른 분들도 혹시 뭐 본당이나 이렇게 좀 택배 업무랑 연결되는 분들이 있으면 그렇게 몇 개 갖다 놓으시면 그거만큼 정말 세상이 환해지는 게 없을 것 같아서 여름에 한번 신경 써주시기 바라고, 우리가 그러면서 쿠팡 욕도 좀 하고요.
네. 네. 음. 그럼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네.
200만 개 별거 아니다. 네.
네.
그래서요, 또.
그리고 뭐 선풍기, 뭐 쿨토시 이런 거는 많이 얘기를 하고 있긴 한데요.
네.
선풍기도 몇 사람당 하나씩 돌아가 봐야 이거는 전혀 시원하지도 않습니다. 실제로는. 그러니까 노동자들이 너무 더운 데서 일을 하고 그러면 온열 질환이 발생하기 쉽거든요.
그렇죠. 네.
실제 노동자들이 쓰러지고 얼마 전에 동탄센터에서도 한 두 분 정도가 쓰러지고 앰뷸런스가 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거는 누가 뭐래도 쿠팡의 책임이잖아요.
네네.
네. 그런데, 이게 정말, 네.
그래서 이제 쿠팡 노동자들이 20일부터 23일까지 이제 가장 더울 때 본사인 잠실에서부터 동산센터까지 걸어가겠다.
네.
에어컨을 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에어컨을 갖고 간다고 해서 쿠팡이 그거를 뭐 알았다 우리가 설치하겠다 이렇게 하진 않겠죠.
네.
그런데 얼마나 절실한지를 보여주겠다는 마음을 담아서 이 더운 날 행진을 하시겠다는 겁니다.
아니, 쿠팡이, 오늘의 쿠팡이 된 건 쿠팡을 이용해준 국민 다수의 선택 또는 도움 때문에 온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런데 4만 명이나 되는 쿠팡 직원에 대해서 이렇게 모질게 대하면 기업 이미지란 측면에서도 손해 아닌가요?
예. 네, 그래서 저도 정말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왜 이러는지요. 그래서 특히 그러니까 얼음물을 안 주는 것, 제대로 안 주는 것, 냉방시설 제대로 안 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런 게 필요하다고 요구했었던 그러니까 노동조합 이제 집행부 이런 사람들을 계약 만료라는 이유로 해고를 했거든요. 얼마 전에.
네.
그래서
이렇게 핀셋으로 찝듯이 뭐 어떤 노동조합의 주요 직책을 맡은 간부들 이런 분들을 해고했다고요?
네네, 네네, 네.
어,
뭐 특히 이제 그 중에는 현재 교섭위원이신 분도 있고요.
네.
그러니까 집단 괴롭힘의 피해자이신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이제 노조 간부라는 이유로 해고를 한 거죠.
제가 쿠팡 회장님하고 개인적으로 <laughs> 알면 오늘 방송한 거를 좀 뭐 카톡으로라도 보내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모질게 굴면 안 되는데 이럴 때 역할을 해줘야 되는 게 물론 뭐 노동단체, 시민사회단체도 있고 스스로 뭐 노동조합도 있지만 정부가 역할을 해줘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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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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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정부가 이와 관련해서 뭐 입장을 보인 게 있나요?
아, 정부가 이제 작년부터 되게 심각하다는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원래 그 온열지방 예방을 위한 대책이라고 하면 이전까지는 주로 옥외 작업, 주로 이제 건설 노동자 같은 분들 대상으로 주로 이제 가이드라인을 만들거나 대책을 세워왔거든요.
네네, 거기도 심각하죠. 네.
그런데 작년에 쿠팡을 비롯한 물류센터가 굉장히 심각하니까 이 실내 작업에 관해서도 가이드라인을 이제 만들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가이드라인을 이제 내놨어요. 5월 29일 날 열사병 예방 가이드라인을 내놨고, 그래서 뭐 냉방장치를 설치하라든가, 뭐 공기가 제대로 순환되게 하라든가, 뭐 보냉장구를 착용하게 하라든가, 이런 게 나왔지만, 그러나 별로 이제 관리 감독이 제대로 안 되는 데다가 실내 작업의 경우에는 강제력이 없어요.
어,
권고사항입니다. 그러니까 무시하고 있는 거죠.
아니, 권고라고 하더라도요.
네.
사실 정부가 어떤 면에서 무섭거든요. 기업하는 입장에서 보면.
네네, 맞습니다. 네.
지난번에 어떤 사진 보니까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권성동 국민의힘 당대표 권한대행한테 인사하는 장면을 사진에서 봤는데 정말 깍듯하게 90도 인사를 하더라고요.
네. 네. 네네.
5년짜리 권력이라고 만만하게 볼 수 없다는 게 현실이잖아요.
그럼요.
뭐 잘못하면 감옥에도 보내고 사면도 해주고 이러니까.
네네. 네.
그러니까 정부에서 관심을 갖고 단속을 하면 가이드라인이라고 해도 말을 안 들을 재간이 없을 텐데요.
네.
그럼 정부가 의지가 없는 거네요.
그럼요. 의지가 없다고 보이는데요.
네.
너무 더우니까 노동자들이 이제 가끔 고용노동부 신고 전화로 신고를 하면 와서 뭐 이 정도면 아직 폭염 경보가 아니지 않나요? 뭐라고 <laughs> 얘기를 하고 돌아간다든가. 근데 그 가이드라인이나 노동자 온열 질환의 경우에는 단지 뭐 온도가 30도가 넘어가냐 안 넘어가냐 뿐만 아니라 습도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네. 습도 중요합니다.
근데 그 노동자가 신고한 날에 습도가 80이 넘었다고 합니다.
네. 네. 아니, 거기 실내가 왜 이렇게 습도가 높죠?
그런데도 이제 그때는 이제 장마철이었는데 아, 온도가 33도가 안 되고 31도가 조금 넘었는데 그러니까 이 정도는 된다 이러고 제 고용노동부가 돌아가기도 했다 그러거든요.
아, 아, 네. 아니, 그럼 만약에 33도가 넘으면 고용노동부에서 뭔가 실효성 있는 조치를 취해 주나요?
그러니까요. 원래는 이제 휴식 시간을 옥외 작업의 경우에는 휴게 시간을 주도록 돼 있거든요.
1시간에 15분씩 쉬도록 하죠.
네.
네.
네네. 그런데 그러니까 그런 것을 제대로 강제하거나 이러지 않고 있으니까 관리 감독을 제대로 안 하니까 문제죠. 지금은 이제 특별근로감독 기간이라고 해서 그 온열질환 예방을 위해서 특별한 감독을 하겠다고 이야기는 하고 있습니다.
네. 노동부에서요.
네네.
네.
그런데 진짜 이 문제 때문에 어려움을 겪어서 직접 요청하고 있는 노동자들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하겠다고 말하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요. 그 다음에 일종의 공익광고 형식으로 지금 여름이 뭐 굉장히 덥잖아요.
네. 네네.
특히 기후이기 때문에 여름 자체가 길어졌는데 이때 온열 질환, 폭염 노동 뭐 이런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에 대해서도 많이 대국민 홍보도 하고 캠페인도 하는 상황인데 구체적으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이 쿠팡이라는 큰 업체에 대해서는 정부가 실효성 있는 대책을 내놓지 못하고 있다.
네네. 그렇죠. 예. 네. 네. 네.
이거는 문제네요.
그렇죠. 그래서 기자회견도 하고 고용노동부도 만났고 실효성 있는 이제 대책도 내놓고 관리 감독도 해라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사실 법을 바꾸는 것도 되게 중요하죠.
네네.
그러니까 지금은 실내 작업에 대해서는 강제력 있는 법이 없기 때문에 더 안 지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법을 개정하는 것도 중요한 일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저는 시민들이 참 많은 분들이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생업에 종사하면서 살아가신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너무 누군가 고통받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들이 다 있고 그냥 내가 뭐 도움은 안 되더라도 아유 너무 너무 아프게 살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들이 있는데 지금 쿠팡이라는 회사가 우리의 그 마음을 건드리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게 해결이 안 되면 아마 시민사회 차원에서 불매운동도 진행될 것 같은데 혹시 뭐 시민사회와 연대하거나 이런 움직임도 있습니까?
네, 네. 네, 뭐 지금 이번에 그러니까 쿠팡에 에어컨이 필요하다라는 내용으로 신문 광고도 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모금했는데 워낙 며칠 만에 많은 분들이 모금에 참여를 해주셨고요.
아, 그 모금은 에어컨 사는 모금이요?
네. 네, 에어컨을 사는 거기도 하고 이제 우리가 들고 가겠다 이렇게 한 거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분들이 빠르게 모금을 해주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렇게도 마음이 모이고 있고 아마 20일부터 23일까지 하는 행진에도 많은 분들이 힘을 보태주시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우, 저라도 나가봐야 되겠네요.
네.
20일부터 23일까지 쿠팡 노동자들이 더위와 싸우는데 어쩔 수 없이 더운 건 할 수 없는데 쿠팡 경영진의 그런 이해할 수 없는 아우, 정말 찬바람 부는 그런 태도 좀 바꿨으면 좋겠고 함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친절한 경제씨, 오늘은 전국 불안전 노동철폐연대 김혜진 활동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